안녕하세요. 소액 결제 현금화 공식 등록 업체 휴소결입니다. 최근 어려운 경제 상황에 다급한 경제적 어려움에 처했을 때 막막하시죠? 이런 고민을 가진 분들을 위해 소액 결제 한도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액 결제 이용료는 각 통신사에서 부여한 한도를 말하며 정보 이용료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매한도를 말합니다. 그 이용한도는 통신사마다 각각 최대 100만원씩 설정되며 이용자가 변경 가능합니다. 소액결제는 온라인에서 스마트폰으로 상품을 구매 후 구매 금액을 이용하는 것이며 정보 이용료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입한 텐츠 이용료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사용 가능한 소액 결제 한도만 확인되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신용카드 한도 이용 방법은 인출 가능 한도를 그대로 혹은 카드 결제 후 카드 수수료를 제외하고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소액 결제 한도 이용을 위해 사용한 요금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합산되어 청구됩니다. 일이 사용한 뒤 다음 달에 지불한다는 점에서 대출과 개념이 비슷해 소액 결제 대출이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이용으로 이월의 미납이 발생하게 된다면 한도의 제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휴소결은 정식 등록 업체이며 365일 24시간 연중무휴 상담원이 상주하고 있으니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하시기 바랍니다.